할렐루야. 12월 6일 더세움교회 생명의 삶 QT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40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구원받은 자의 찬송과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네, 오늘 시편 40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면서 현재 고난에 대한 도우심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그러한 내용의 기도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록한 이 시편 기자는 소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삶의 고통의 순간마다 다른 것으로 해결하려는 그런 노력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려는 그런 마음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웅덩이와 수렁과 같은 그러한 죽음의 상황에서 그를 건져주시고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찬송할 새 노래, 새 찬양을 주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널리 퍼지게 하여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제사와 예물이 아니라 힘들고 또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오직 하나님만이 그의 의지가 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삶의 어려운 순간마다 우리가 그것을 해결하려는 노력 위에 먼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기를 소망하고 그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함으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웃에게 전해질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전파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세상에 전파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 기쁨과 또 감사가 전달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자기 자녀를 사랑하셔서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풍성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께서 나를 굽어보시고 나의 슬픈 이야기를 들어주셨네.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셨네. 나를 멸망의 구덩이와 진흙탕에서 건져 주시고 내가 반석을 딛고 서게 해 주셨네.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네. 주님께서 나를 구하셨네. 나의 걸음을 안전하게 해주셨네. 주님께서 내 입술에 새 노래를 하나님 드릴 찬송을 담아주셨네. 수많은 사람이 나를 보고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의지하네. 내가 주의 뜻을 행하기를 즐거워하여 주의 법을 내 맘속에 새깁니다.